바다를 우러러. 조선집. 바다는 지구 표면적 70.8%, 미래 자원의 보고. 배를 띄우기도 하고 배를 뒤엎기도 한다. 양잿물 보다 더 지독한 폐수 폐기물과 온갖 쓰레기들을 마다하지 않고 품속에 받는다. 그리고는 온 몸을 멍석 빨듯 뒤틀고 휘감으며 비명 지르며 뿌연 개 거품을 토하며 몸부림치다 못해 때론 폭풍우를 일으켜 견디다 못해 쓰나미가 되어 아름다운 해변과 뭍을 확 쓸어 초토화시키기도 한다. 이렇게 극심한 산고를 겪으면서 결국 혼신을 다해 소금과 해산물을 출산하여 인류와 생명체들에게 먹거리로 되돌려 준다. 또한 하늘로 수증기를 올려보내 비 눈으로 만물 들어 순수 생명수를 내려준다. 해양을 잘 가꾸고 섬기는 국가, 세계를 지배하지 않을까. 어머니처럼 은혜롭고 고맙고 감사하며 바다를 사랑하고 하늘처럼 우러러 보리라.
어머니처럼 은혜롭고 고맙고 감사하며 바다를 사랑하고 하늘처럼 우러러 보리라.